네, 그 제출, 네.
임시 제출? 아,
그래서 납부한 순간에 제출과 동시에 이루어져요.
동시에요?
네네.
오랜만에 외근을 갑니다. 지금은 서류를 제출하러 외근을 가고 있습니다. 안산지원을 가고 있어요. 저희가 위임하지 않은 사건에다가 서류를 제출을 해야 돼요. 새로 위임을 한 사건이 있는데 그 전에 있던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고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제가 오늘 가-, 외근으로 가서 하는 업무는 서류를 제출하는 건데요. 그래서 직접 제출을 하기 때문에 제출 위임장이 또 필요하고요. 어, 만약에 이제 우편으로 제출한다고 하면 이제 의뢰인 이름으로 보내지니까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갈 때는 제가 제출 위임장을 준비를 해가지고 서류를 준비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전자소송으로 많이 하는데, 그래서, 어, 이 사건은 채권압류 재판부에다가 지금 서류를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 채권압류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선임되어 있거나 뭐 압류가 들어와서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걸 이제 정지, 집행 정지 신청서를 내려가요.
도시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그래서 집행 정지 신청서를 제출을 하러 가는데 송달료도 예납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동산 강제 집행 같은 경우 정지 신청서를 낼 때는 부동산 압류의 그, 그 정지 신청서를 낼 때는 그냥 그 신청서만 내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채권 압류 같은 경우에는 어, 송달료까지 납부를 하고 그것까지 첨부해서 그래서 이제 재판부에 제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원래는 이제 우편으로 신청을 해요, 보통은. 근데 오늘 외근을 가는 이유는 빨리 이 사건을 좀 해결을 해드려야 돼가지고, 음, 이의 신청을 했는데 이게 기 시간을 이제 놓쳐가지고 그 불변기일이 지나버린 사건이에요. 그래서 다시 그거를 다뤄야 되는 사건이라 빨리 해드리려고 직접 가고 있어요. 보통 우편으로 하게 돼도 네, 오늘 이제 직접 가서 제출하면 오늘 접수가 되니까 그렇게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화장을 좀 제대로 못한 것 같긴 한데 눈이 좀 휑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안산법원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송달료를 예납하러 가볼 거예요.
네, 어떤 업무 때문에 오세요?
아, 예납, 송달료 예납 좀 하려고요.
혹시 다 작성해 오셨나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작성이요? 작성 한번 봐야 되겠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현금으로 하시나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혹시 이거 작성하셨을까요?
어, 아니요. 이건 따로 작성 안 한 것 같아요.
아, 작성 안 하셨으면은 현관구 체크된 것만 적어주시면 돼요. 이거 환급될 수 있어서 계좌번호 하나 적어주세요. 뭐 신한은행 아니시면 은행명 적어주세요.
어, 계좌번호 한번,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예납을 마치고, 예납은 사건 번호를 적고, 아, 안 적고, 추납은 사건 번호를 적는다고 합니다. 이제 민원실로 가서 서류를 접수할 예정입니다. 방금 문건을 제출하고 왔는데요. 그래서 문건을 제출하고 왔는데 제출하러 종합민원실에 갔잖아요. 근데 그분도 약간 아직은 미숙하신가 봐요. 제가 제출했더니 그거를 새로운 그 신청 사건으로 보고서 관련 사건으로 그 신청을 하신 거예요. 원래는 그냥 그 채권압류 사건의 문건으로 제출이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 문건으로 제출 안 하시고 새로운 사건으로 신청을 이제 넣어서 관련 사건으로 신청을 하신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 거기 민원인들이 뒤에 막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렇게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일단 받아왔거든요, 사건 번호를. 그래서 사건 번호는 뭐뭐, 뭐뭐뭐뭐의 뭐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사건 번호? 아, 네네. 일단 이렇게 하고 받아왔어요. 그래서 어, 이상하던데 걸어가면서 차로 이제 걸어가는데 어, 뭐 이상한 거예요. 아, 왜 사건 번호? 사건 번호를 왜 말씀해 주시지? 이상하다. 사건 번호? 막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해가지고 다시 문의를 들었어요. 민원, 일단 주임님께 전화를 해서 여쭤봤죠. 어, 주임님 이게 사건 번호를 불러주셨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그랬더니 사건 번호요? 그랬더니 주임님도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이더라고요. 사건 번호를 불러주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 일단 그럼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다고 해서 민원실에다 다시 전화를 했어요. 차에 앉아가지고 전화를 했죠. 아니 이게 이런 거 맞느냐. 이게 어, 제가, 어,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문건을 제출하러 왔는데 어, 강제집행 신청이 된 것 같아서 사건 번호를 불러주셔서 좀 의아해서 이게 맞는지 문의드리려고 연락드렸다고. 그랬더니 아, 그래요? 이러면 어, 그러면은 채권 압류에다가 이제 그 서류를 넣으시는 거였어요? 그랬더니 어, 네, 그쵸. 이제 그거 그 채권 압류 사건이 저- 결정된 거를 이제 강제집행 신청 이제 결정 받은 걸 이제 정지를 넣어달라고 이제 한 건데 어, 그렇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아, 아, 네네네, 제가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시더니 나중에 확인해 보고 전화를 주셨어요. 근데 이게 죄송하다고 잘못 접수했다고 그래서 신청서 다시 이제 철회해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철회하고 문건으로 다시 접수를 넣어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문건으로 접수를 넣었죠. 좀, 어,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이번 기회에 조금 느껴지게 된 건데 법원이나 동사무소도 그렇고 공무원분들이라고 해도 잘 모르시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거를 너무 이제 다 말한다고 믿지 마시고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도 보시고 확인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그 법원 이제 이런 법원 실무관님들 사건뿐만 아니라 동사무소에서도 한번 그렇게 일을 겪었잖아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공무원분들이셔도 이제 다 그거를 아시는 게 아니구나, 확인을 하셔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오늘 진짜 여러 가지로 오전부터 업무함에 있어서 다 그냥 뭔가 조금씩 잘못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그래도 좀 뿌듯한 게, 오늘은 좀 뿌듯했던 게, 아, 잘못된 거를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생겼어요. 아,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오늘도 막 사건이 오전에, 어, 소송위임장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변호사님께서 소송위임장을 제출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 어, 제출해야겠다. 어, 사건 제출해야겠다 해서, 어, 피고인가? 하고 봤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채권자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채권자시구나. 이렇게, 어, 그럼 채권자로 그냥 위임장 넣으면 되겠다 해서 신청 위임장을 딱 붙이고 만들어가지고 소송 위임장을 내려고 했는데, 이제 뭔가 내려고 하는데 이 내는 그게 그 양식이 조금 이폼으로 되어 있는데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전에 있던 소송 위임장은 그 파일을 만들어서 제출하면 됐는데, 이거는 뭔가 입력할 것도 많고, 어, 막 못 보던 단어들도 있고 막 이런 거예요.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내용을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주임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약 칠백 미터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주임님, 이거 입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이런 게 없었는데 여긴 이렇게 한다서 주임님 보시더니 어, 그러네요. 그래서 보시더니 내용을 이제 사건을 파악을 하셨어요. 그 사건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일 순위긴 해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변호사님께서 제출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하려고 했던 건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미 이거는 끝난 사건인데, 끝난 사건에 이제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이의 신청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이게 지급명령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급명령 사건이었는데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한, 하게 되면 이제 조정화해, 조정 쪽으로 가는 게 있고, 그다음에 그냥 소로 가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둘 중에 어떤 걸로 가실지는 변호사님하고 상의하신 이후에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저 위임장 제출하라는 내용밖에 못 들어서 이 둘 중에 어떤 걸로 가실지 모르기 때문에 아, 어떡하지 이제 주임님하고 둘이서 고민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변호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변호사님, 이 사건은 종결된 사건이라 소송의 입장은 이제 그분이 보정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보정을 칠 일 안에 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보정이 나왔는데 칠 일 안에 해야 돼서 이거를 이제 저희한테 맡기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얼른 소송임장을 내고 보정을 해야 되겠다, 확인하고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보정 명령 옆에 이의신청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걸로 이제 검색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하니까 그 보정 명령이라는 거는 이제 소로 가게 되었으니 조정으로 갈, 가거나 이제 이, 이제 소로 가거나 하는데, 소로 가게 될 경우에는 송달료를 납부를 해야 되기, 인지 송달료 그거 있잖아요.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보정이 나온 거예요. 납부를 하던지 조정으로 하던지. 조-, 그래서 그거를 몰랐었어가지고 이제 또 물어봐야 되잖아요. 이걸 어떤 방식으로 갈지 이제 변호사님께서 통화를 하신 거니까 알고 소송위임장은 제출 안 하고 보정 나온 부분만 가상계좌를 뽑아가지고 의뢰인께 안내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을 이상한 점을 좀 캐치를 못하고 있다가 그냥 어 위임장 제출하라고 하셨으니까 제출해야지 하고 거기다 그 사건 번호에다가 위임장을 제출했으면 했으면 어떻게 될게요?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 잠시 후 수신 구간입니다.
두 번 위임장을 또 제출했었어야 되고 경유증표는 또 두 배로 들었겠죠? 그런 것들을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은 생긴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고 내야지 이랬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는 눈썰미? 어, 이거 이상하네? 왜 이렇게 하지? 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그래서 어, 이거 종결된 사건인데? 어, 이, 이게 보정되었는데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나왔지? 의문이 많은 하루.